대표자가 가장 정입니다. 정. 갑을 <laughs> 병정할 때 정입니다. 정. 대표자는 갑이 아니에요. 알바생이든 손님이든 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고, 다 나 대표야, 나 점장이야, 이렇게 하고 싶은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지금 자영업을 운영하고 있는 박대기입니다.
회사에선 주로 어떤 일 하셨어요?
공대를 나와서 기술 영업을 했었었고, 사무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 규모는 어떻게 되셨을까요?
대기업으로 분류되어 있는 회사였고요. 2,000명이 넘게 있고 계열사도 되게 많은 회사였었습니다.
마지막 직급과 연봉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5천 조금 안 됐었고 연봉은 대리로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회사는 왜 그만두신 거예요?
회사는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었는데요. 막상 나와서 공부를 한 3개월 정도 했었는데 경제적인 상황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가장으로서 경제적인 상황을 책임지었어야 했었는데 상황이 안 좋아져서 바로 자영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실 때 앞날에 대한 준비는 안 세우셨나요?
공부를 해서 합격을 해서 그걸로 앞으로 평생 직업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공부하는 시기가 정해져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자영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떤 공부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회계사 공부를 하려고 했었어요. 3개월 정도 딱 했었는데요. 보니까 최소 5년은 공부를 해야겠더라고요. 막상 공부해보니까. 그래서 버틸 수 없겠다 싶어가지고 갑자기 생각의 변화를 갖게 됐습니다.
원래 회계사 쪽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딱히 없었었는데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격증을 따면은 더 오랫동안 좀 더 높은 연봉으로 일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부장님들과 이사님들을 봤을 때 생각보다 연봉이 높지 않더라고요. 가장이고 한 가정을 책임져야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전공은 어떤 거였나요?
한양대학교 신소재공학부를 졸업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신다고 했을 때 가족분들이 만류하시진 않으셨나요?
네. 아내는 조금 말렸었었죠. 나와서 네가 할 수 있겠냐, 조금 좀 편하게 살자 했었었는데 그래도 꿈을 위해서 그만뒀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한테도 말씀을 안 드리고 퇴사를 했습니다. 네. 퇴사하고 자영업 시작하고 나서 말씀을 드렸어요.
뭘 하시던가요?
미친놈이라고. <laughs> 왜 그 좋은 학교 나와서 좋은 회사 들어가가지고 대리 달자마자 나와가지고 왜 생고생이냐. 아무튼 욕을 많이 바가지 먹었죠. 네. 그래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쩌겠어요. 아들인데. <laughs>
이 매장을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지금 2년 조금 넘었습니다.
이 일을 하시기 전에 어떤 일 하셨어요?
회사 그만두고 첫 번째 경희대 앞에서 치킨집을 운영했었어요. 근데 치킨집은 정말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왜 치킨집을 먼저 시작하는지 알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저처럼 아무런 준비 없이 나온 사람들은 막상 어떤 가게를 차려야 되지? 생각하면 치킨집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많이 알아보고 막 했었어야 되는데 빨리 차려서 빨리 시작해야겠다, 이런 조급한 마음이 먼저 생겨서 그냥 무턱대고 치킨집을 차렸던 것 같아요. 차리고 나서 처음엔 장사가 너무 안 됐어요. 너무 안 돼가지고 막 문 앞에서 전단지 만들어가지고 혼자서 나눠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 그랬었는데, 나중에는 장사가 잘 됐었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일단 치킨집은 하루에 16시간 정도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일을 하지 않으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하루에 16시간을 일한다? 그런다고 해서 또 장사가 잘 될 거냐? 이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치킨집은 좀 더 많이 알아보고 하셔야 되지 않을까.
공부를 접으시고 치킨집을 하시기까지 얼마 정도 시간이 소요되셨을까요?
한 2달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조급했어요. 창업비용이 부족하다 보니까 대형 프랜차이즈점보다는 이제 시작하고 있는 프랜차이즈점을 찾아봤었고, 그 본점이 중앙대 학교 앞에 있는 치킨집이었는데요. 가서 먹어보고 했는데 맛이 있어서 시작하게 됐고, 가서 배우고 막 했었는데 좀 생각보다 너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한 달에 매출은 얼마나 되셨나요?
1,500에서 2,000 정도 했었고, 잘 될 때는 2,500까지도 했던 것 같아요. 네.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셨어요?
한 30%? 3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직원은 몇 명이셨나요?
한 명 두고 주방을 저 혼자 다 했어요. 치킨집은 하지 마세요. <laughs> 치킨집은 절대 하지 마세요. 치킨집보단 다른 거 하세요. <laughs> 16시간 어떻게 일하겠어요. 네.
치킨집 하셨을 때 하루 일과는 어떠셨어요?
아침에 10시에 일어나서 11시에 출근하고 새벽 2시까지 일하고 집에 와서 자고, 이걸 1년 동안 했던 것 같아요.
영업하시면서 뭐가 제일 어려우셨어요?
가장 어려웠던 거는 치킨이 생닭이었거든요. 그 생닭을 어느 날은 장사 잘 되고 어느 날은 장사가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 생닭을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럼 남는 직원은 어떻게 처리하셨어요?
그냥 버렸습니다. 네.
총 얼마나 손해를 보셨나요?
손해는 보진 않았어요. 운이 좋은 케이스다. 그래도 힘들다. 네, 진짜 힘들다. 요식업은 정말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
이 매장은 뭐 하는 매장인가요?
여기는 24시간 동안 프린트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선생님 지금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프린트랑 컴퓨터를 닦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사람들이 많이 만지다 보니까 매일매일 닦아줘야 됩니다. 무조건 알코올로 닦아줘야 돼요. 먼지가 생기지 않고 얼룩이 생기지가 않아요.
매장의 이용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무인으로 24시간 동안 운영을 합니다.
휴무는 없나요?
휴무는 없습니다. 무인이기 때문에 굳이 휴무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이 매장 옆에 재건집이 있더라고요.
네네.
그 매장이랑은 어떻게 차별화가 되어 있나요?
프린트를 하기 전에 작업을 해야 되는데 다른 제본집이나 이런 데는 사장님들이 있으니까 컴퓨터를 오랫동안 사용하기 좀 눈치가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laughs> 눈치를 보지 않고 작업도 하고, 그리고 100% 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동전이 남지 않고요.
사장님 지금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종이를 채우기 위해서 종이 박스를 뜯고 있습니다.
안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네.
넓은 후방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이 창고 전혀 필요 없고, 여기 서울대점으로 창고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놓는데, 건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밑에 사물함에 종이를 다 넣거든요.
왜 이렇게 커다랗게 후방을 운영하시는 거예요?
구하다 보니까 이 자리가 가장 좋았고 좀 크니까 저희는 이 공간을 그냥 창고로만 쓰고 있는 거죠.
하루에 얼마나 보충을 하시나요?
많을 때는 두 박스도 하고 적을 때는 한 박스도 안 할 때도 있어요.
기계를 다루는 거가 생소하진 않으세요?
정말 단순해요.
사전에 교육을 받으시나요?
본사에서 다 교육을 해주고 간단하기 때문에 하루면 교육이 다 끝납니다.
매장에 하루에 몇 번 나오세요?
하루에 한 번도 안 나와요. 알바가 하루에 30분씩 와서 종이랑 청소랑 다 하고 가고 있고요. 굳이 사장이 나와서 관리할 정도의 특별한 뭔가가 없어요.
알바는 어디서 구하시나요?
저희가 가게에다가 알바 구합니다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연락이 와요. 생각보다 연락이 많이 옵니다. 네. 이것 때문에 삶의 질이 많이 좋아졌어요. 치킨집 알바는 하루 하고 나가고 일주일 하고 나가고 진짜 짜증 엄청 많이 났거든요. 그래서 알바몬에 항상 알바 모집한다고 올려놨었어요. 언제 그만둘지 모르다 보니까 여기는 한 번 딱 구했는데 그 다음부터 계속 쭉 하셔가지고 그건 너무 편합니다. 네, 좋아요.
주로 어떤 고객층이 오시나요?
저희는 대학권 상권이기 때문에 대학생들 위주로 와서 사용을 하고 있고, 주민등록 등본이나 이런 거 뽑으려고도 많이 오시고 그렇습니다.
비수기 성수기는 없나요?
방학 때는 좀 비수기고 학기 중에는 성수기인데 그 중에서 또 시험 기간에 더 성수기예요. 세 단계로 나눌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많은 컴플레인은 어떤 컴플레인이에요?
저희 보시면 알겠지만 이 카드를 꽂아야 되거든요. 카드를 꽂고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와서 이 꽂힌 카드가 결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환불해주고 돈 다시 받고 약간 그 정도의 느낌밖에 없고, 뭐 나머지는 딱히 없습니다. 네.
용지가 걸린다거나 프린터가 잘못 나온다거나 하는 일은
가끔씩 그런 일이 있는데요. 그런 거는 전부 다 환불을 해드리고 제가 와서 아니면은 알바생이 와서 용지를 빼주거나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일은 많이 없어요. 여기 재시작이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이 PC는 종료 버튼이 없어요. 이거를 실행하게 되면은 컴퓨터 재시작을 합니다. 컴퓨터가 만약에 이상하다 그럼 저 재시작 누르면 다 지워져요. 초기 세팅 값으로만 딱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다른 고장은 혹시 없나요?
뭐 이런 거죠. 뭐 이제 모니터가 잘 안 나와요. 그냥 뒤에 있는 선 꽂으면 돼요.
손이 빠져 있었던 거죠. 그런 느낌이고 정말 운영하기는 편합니다. 네. 이 프린트는 소모품들이 있어요. 정말 소모품 갈기도 너무 편한데 이게 잉크거든요. 그냥 열어서 이거 빼서 그냥 끼면 돼요. 이것도 이게 소모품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뺐다가 다른 거 새 거 갖다가 그냥 끼면 돼요.
소모품이 다 떨어졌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네. 이것도 좋은 게 모바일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모바일을 통해서 소모품 에러가 뜨면은 알바가 오기 전에 미리 말을 해요. 그럼 그분이 와서 잉크 갈아주고 청소하고 뭐 하고 갑니다. 그래서 소모품 때문에 컴플레인이 없죠. 어쨌든 제가 해외를 나가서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죠.
사장님은 이 매장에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시나요?
네. 이 매장을 차리고 나서 6개월 동안은 제가 한 하루에 2번, 3번씩 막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좀 불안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6개월 이후부터는 거의 한 달에 한 번? 올해는 이번 학기에 한 2번 정도 왔던 것 같아요. 네.
왜 무인 점포를 선택하셨어요?
치킨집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만약에 자영업을 하게 되면은 고려해야 될 기준이 생겼어요. 첫 번째로 유통기한이 긴 가게를 한다. 그리고 인건비가 많이 안 드는 가게를 한다. 그리고 관리하기 편한 걸 한다. 이렇게 했는데 딱 프린트 카페가 저한테 딱 맞았던 거죠. 경희대학교에서 치킨집을 그만두고 다른 거 뭘 해야 되나 돌았었는데 그때 거기에 프린트 카페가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마침 사장님이 청소를 막 하고 있더라고요. 어떠냐 물어봤죠. 그래서 사장님이 강력 추천 막 하더라고요. 막 그래가지고 본사로 바로 연락을 했죠. 설명도 듣고 막 하면서 차리게 됐습니다.
결정하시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셨을까요?
1년 정도 걸렸어요. 왜냐면은 바로 마음을 먹었는데 제 아내가 1년 <laughs> 정도 고민해보고 차려라 그래가지고 1년 동안 정말 고민하고 아내한테 얘기했죠. 1년 뒤에 아, 나 진짜 또 차리고 싶다. 진짜 차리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내가 야, 그럼 차려라. 그래가지고 이제 차리게 됐습니다.
매출은 어느 정도 되실까요?
1년 평균 보니까 한 달에 한 400에서 500 정도 남는 것 같더라고요. 네, 두 개를 합쳤을 때 그렇게 남습니다.
수익률은 그럼 보통 어느 정도 되나요?
한 40에서 50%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가장 많이 들어가는 비용은 어떤 부분인가요?
재료비죠.
투자비는 총 얼마일까요?
투자비는 권리금이랑 보증금 빼고 한 5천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네. 4천 얼마?
투자비를 회수하는 기간은 어느 정도 되시는 걸까요?
한 3년에서 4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긴 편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제가 그 전에 치킨집 했을 때는 매출이 계속 그 정도였으면 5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자영업을 이제 조금 하다 보니까 평균 5년이 회수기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프린트 카페는 3년이면 되니까 빠른 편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저도 나오지 않으니까 추가로 수익을 또 낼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매장 하려면 평수 기준이 있나요?
한 7평에서 10평 사이 정도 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 가게 임대료는 어떻게 되실까요?
85만 원입니다. 여기는 그래도 20평 가까이 돼요. 저희는 10평 정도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는 창고로 <laughs> 사용하고 있습니다. 너무 커도 관리가 안 돼요. 네.
어떤 입지가 좋을까요?
학생들이 많은 곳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요즘에 보니까 역에 많이 생기더라고요. 예. 역에 있어도 이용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수준까지가 프린트 매장으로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한 150 이하라고 보고 있어요. 정말 좋은 입지면은 좀 비싸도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입지는 한 150 정도 생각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매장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프린트는 목적성을 띠고 오기 때문에 월세가 비싼 곳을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매장을 지금 몇 개를 하시는 거예요?
총 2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여길 차린다고 생각했을 때 단가가 좀 낮다 보니까 순이익이 하나 차렸을 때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한 번에 2개를 차리게 된 거죠.
운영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점은 어떤 걸까요?
없습니다. 네, 프린트 카페 운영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정말 쉽고 여자, 남자, 나이 드신 분, 어리신 분, 기계치이신 분들 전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 분들이 24시간 가게를 하는데 정말 뭐 술 먹고 난동 피우고 이런 사람 많지 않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없습니다. 저도 되게 신기한데 여기는 공부하는 곳이고 학생들이 이용하는 곳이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그런 사람들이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운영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진실성이 떨어지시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겠어요?
글쎄요. 진짜 운영하는 게 어려움이 없어요. 진짜로. 이게 진실이에요. 내가 이걸 홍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딱히 큰 뭐 그런 이슈가 없어요. 이제 2년 반 동안 24시간 운영하고 있는데 큰 이슈가 없었습니다. 네.
매장 운영은 어떤 분께 추천하시고 싶으세요?
투잡을 하고 싶은 분들, 투잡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선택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본사가 점주를 얼마나 많이 생각하냐, 그 마음 하나만 있어도 점주가 운영을 할 때 정말 편해요.
모든 영업사원은 그렇지 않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다른데 제가 했을 때는 그렇지 않았어요. 차릴 때 막 되게 열심히 막 하는데 막상 차리고 나면은 조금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여기는 그렇지 않았어요.
창업 상담은 몇 번이나 해보셨어요?
2번 해봤죠. 치킨집이랑 프린트 카페랑 해봤습니다. <laughs> 저는 차이가 되게 컸어요. 그래서 더 이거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무인 프린트 매장을 고려하시고 계신 분이 브랜드를 선택하기 전에 어떤 거를 봐야 될까요?
여기 프린트 하는 곳이지만 사실 운영은 IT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IT가 체계적으로 잘 구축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상담을 하실 때 이거에 현혹되지 말아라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매출이죠. 매출과 순이익. 어쨌든 프린트 카페도 장사 잘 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어요. 근데 잘 되는 곳만 생각하면 안 돼요. 무조건 안 되는 곳도 생각을 해야지만 차렸을 때 덜 실망하는 거고, 평균 매출은 절대 생각하지 마시고 좀 안 되는 매출을 더 많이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본사 가면 말해줘요. 잘 안 되는 거 얼마나 가냐고 본사한테 물어봐야 돼요. 근데 본사에서 안 알려주는 데가 있고 알려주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프린트 카페는 알려줬었어요, 저는. 네.
창업 후에 많은 분이 실패하시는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너무 성급하게 생각을 하고 자금을 너무 타이트하게 잡아요. 운영을 할 때 6개월 동안 생활비를 쓸 수 있는 정도의 돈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딱 차릴 돈만 가지고 있으니까 당장 매출이 안 나면은 생활이 안 되니까 또 빚을 지고 빚이 빚이 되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못 버티고 그만두게 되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이 프린트 카페를 차릴 때 1억이 안 들지만 저는 1억을 가지고 하나를 차렸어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장사가 안 되더라도 초반에 좀 버틸 수 있었다. 그리고 뭔가 하고 싶으면은 거기서 일을 해봐라. 무조건 3개월 일을 해야 된다, 최소. 그리고 많이 알아봐야 된다, 정말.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프랜차이즈 차리잖아요. 이거는 제가 운영하는 거예요. 그리고 본사는 이제 떠났어요. 이미 끝난 거예요. 이 가게가 잘 되고 안 되고는 무조건 점주가 하는 거에 따라 달려 있는 것 같아요. 본사에 왜 내가 너네한테 맡겼는데 왜 안 해주냐, 이런 생각을 갖고 창업을 하시면은 무조건 망합니다.
자영업이 직장생활과 다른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회사에서도 성실했던 분들은 나와서 자영업 하실 때 정말 열심히 하세요. 그런 분들은 잘 되시더라고요. 근데 회사에서도 그냥 아, 회사 다니기 싫다, 진짜 그만둬야지 하고 그만두고 자영업을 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잘 안 돼요. 결국에는 성실하지 않는다면 무조건 망한다. 어느 가게든.
창업을 하시고 나서 알게 된 점은 뭐가 있을까요?
세상은 혼자다. <laughs> 모든 걸 다 제가 결정하고 해야 되는데 정말 회사는 천국이었다.
자영업에 대해서 깨진 환상은 혹시 없으세요?
있죠. 대표자가 가장 정입니다. 정. 갑을 <laughs> 병정할 때 정입니다. 정. 대표자는 갑이 아니에요. 무조건 정이에요. 정. 어느 알바생이든 손님이든 무조건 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고, 알바생한테도 잘해야 돼요. 그래야지 안 나가요. <laughs> 그래서 다 나 대표야, 나 점장이야 이렇게 하고 싶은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정의 마음으로 가장 엎드려서 가게를 운영하겠다 생각하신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뭔가요?
프린트 카페를 오랫동안 운영하면서 지금 스타트업 하는 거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고, 너무 긴 계획은 세우지 않고요. 당장 할 수 있는 걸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께 마지막으로 어떤 말씀 해주시고 싶으세요?
형님들 화이팅! 네, 젊은이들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